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에서 약 4시간 정도 운전해서 가면은 준사막지대이며 많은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릴리웨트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릴리웨트는 교통의 요지이며 밴쿠버에서 출발해서 number 1 highway를 거쳐서 넘버 12 highway를 거쳐서 여기까지 약 4시간이면 올 수가 있는 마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1시간 조금 더 운전해서 가면 다른 방향으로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휘슬러와 연결되면서 스카미시에서 밴쿠버로 갈 수 있는, 그래서 전체 길이를 7시간 운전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관광 루트 교통 요충지가 되겠습니다. 저 뒤쪽에는 프레이저강, 약 1300km가 넘는 프레이저강이 앞을 흐르고 있고요. 또 요 앞에는 토론토까지 연결되는 철도 약 된다 그러죠. 그 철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교통 요충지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조금 있다가 그렇게 정말 작은 다운타운 one block 정도 되는데요. 릴리웨트 다운타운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개 두 마리와 산책하고 있는 릴리웨트 주민 케네디의 모습 잠깐 담았습니다. 꽃을 배경으로 뒤쪽에 흐르는 프레이저강 모습 잠시 담아보았습니다. 릴리웨트 입구에 들어오는 아주 오래된 교회 건물, 첫 번째 건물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옆에도 상당히 역사가 있어 보이는 건물이고요. 이 건물도 상당히 역사가 있어 보이는 건물 같습니다. 특징은 건물마다 Canadian 국기가 이렇게 게양되어 있네요. 옆에 다운타운이라 그래봐야 <laughs> 한 블럭 정도 되는데요. 예. 산 밑에 위치하고 있는 릴리웨트 다운타운 전경 보여드립니다. 예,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건물은 캐나다 Post Office 우체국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 벽화가 재미있네요.
예, 말씀드리는 순간에 아주 interesting antique 가게 보고 있는데 바깥에 전시물이 흥미롭습니다. 이곳에서 많이 출토되는 돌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옥석 계통의 돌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네요. 예, 바깥에서 바라본 antique shop 가게가 너무 이쁘네요. 예. 명색이 릴루엣 호텔 모습 보여드립니다. 또 다른 호텔인데요. 펍도 같이 경영하고 있습니다. 예, 산 밑에 위치하고 있는 식품점, 여러 가지 grocery store가 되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레스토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이쁜 레스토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태리 레스토랑 같아 보입니다. 제가 취미가 수석을 해서가 아니라 이곳에서 프레이저 강에서 많은 수석들이 체포되기 때문에 수석을 상당히 여러 번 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석에 여기서 옥돌이라 그러죠. 그래서 옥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흔하게 도로가에도 이렇게 장식으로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히 반들반들한 옥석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이곳에는 상당히 원주민들이 전체 인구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주민 할머니 자전거 타는 솜씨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개인 주택인데요. 뒤에 정원을 참 잘 산모습과 함께 보여드립니다. 예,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토론토까지 연결되는 철도길 바로 길 옆에서 생생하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저희도 작년 9월 달에 침대칸 열차를 타고 이 길을 지나간 적이 있습니다. 예, 이 작품은 개인 집 앞에 있던 죽은 나무 위를 이렇게 장식으로 꾸며놓은, 주인이 이쁘게 꾸며놓은 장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너무나 특이한 개인주택집. 아, 정말 앞에 대문도 옛날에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문 같습니다. 뒤에 산을 배경으로 자리도 잘 잡았네요. 특이한 릴리웨트 가정집 모습 여러분들에게 담아드립니다. 돌아가는 길에 릴리웨트 새로 지은 집과 옛날 집 driveway, 아까 입구에서 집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정말 볼수록 특이하네요. 릴리웨트에서 찾은 가장 멋진 집, 정원수도 너무 이쁘고 잔디도 너무 이쁘게 잘 관리해 놓은 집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오래전에 자주 수석하러 왔던 밴쿠버에서 4시간 거리에 있는 릴리웨트라는 도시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